안녕하세요. 헛다리 수학의 과외방쌤 박쌤입니다. 단항식과 다항식의 계산을 좀 개념적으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단항식과 다항식의 계산이라는 건 사실 우리 일 학년 때부터 배우고 있는 문자의 사칙연산에서 비롯된 개념들이거든요. 문자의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러니까 문자를 사칙연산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전에는 사칙연산하면 수에 대한 사칙연산만 했던 거죠. 초등학교 때는. 그러다가 일 학년 때, 중학교 일 학년 때 문자가 본격적으로 수학에 들어오면서 문자를 사칙연산 같이 해보는 거죠. 수와 함께. 그래서 수와 문자를 사칙연산하거나 또는 문자끼리 사칙연산하는 경우를 생각해 보는 거죠. 문자의 사칙연산은요, 더하기 빼기와 곱하기 나누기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구분해서 설명드릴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우선 더하기 빼기입니다. 여러분, 일단 수와 문자의 더하기 빼기는 뭐였냐면 이런 거였죠. 수와 문자를 뺐고 수와 문자를 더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게 없어요. 더 이상 간단하게 해질 수 있는 게, 간단해질 수 있는 게 없다. 그냥 나열될 뿐이다. 그런 상황을. 그 다음에 문자끼리도 문자가 서로 다르면요, 특별히 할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나열한다. 의미를 갖는 더하기 빼기는요, 문자가 똑같을 경우입니다. x 더하기 x는 이 엑스 이렇게 쓰거나, 뭐 예를 들면 이 엑스 빼기 x 이런 경우 x, 오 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이런 경우 이 와이 이렇게 쓸 경우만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요? 문자가 같은 경우죠. 계산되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문자가 같은데 여러분 차수가 다른 경우에는 특별히 계산할 수 있는 것이 없다. 그래서 문자의 덧셈 뺄셈은요, 아, 문자와 차수가 같을 경우에만 의미를 갖는다라는 겁니다. 문자와 차수가 같은 그런 항을 우리가 동류항이라 그래요. 동류항. 여러분, 항은 뭐였냐면 이런 게 하나의 항이죠. 더하기 빼기 사이에 이렇게 있는 곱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식들, 항이라고 표현한다고 했습니다. 항은 항아리라 그랬죠. 항아리, 묶음이다 이런 의미야. 묶음, 묶음.
항 하나, 항 둘. 그렇죠? 그래서 요런 식을, 아, 항이 하나 있으면 단항식이라고 얘기하는데 항이 두 개니까 요런 식 전체를 다항식이다 라고 표현한다라고 설명드렸었죠. 동류항에 뭘 계산하는 거냐? 결국 문자 앞에 있는 그 계수 있죠. 계수를 계산하는 거예요. 계수를 더하기 빼기 하는 겁니다. 이게 다인 거죠. 동류항의 계수를 더하기 빼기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류항을 찾아서 문자나 차수가 같은 문자들을 찾아서 그 앞에 있는 계수들을 계산해낸다. 그러다 보니까 문자는 달라집니까? 안 달라집니까? 문자는 그냥 불변이에요. 문자가 달라질 수가 없는 거죠. 왜? 문자가 같은 것끼리 계산하는데 계산의 의미는 앞에 있는 계수들끼리만 계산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곱하기 나누기는 곱하기 나누기는 곱하기 나누기는 곱하기 나누기는 또 다른 얘기인데요. 자, 수와 문자, 수와 문자, 수와 문자를 곱해 보겠습니다. 뭔가 의미가 있어요. 좀 간단히 간략히 표현될 수가 있는 거죠. 수와 문자, 수와 문자의 나누기, 나누기, 그렇죠? 사 와이. 여기까지는 우리가 일 학년 때 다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자와 문자, 문자와 문자의 나누기, 곱하기까지는 다뤘네요. 일 학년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문자와 문자의 나누기는 다루지 않았지만 어려운 내용이 전혀 아닌 거죠. 그냥 분수로 표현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 문자와 문자가 서로 달라도 의미를 갖는다. 간단하게 표현하는 방법들이 있다라는 거죠. 또 문자와 문자가 같은 경우에는요. 당연히 의미가 있죠. x와 x를 곱하면 x를 두 번 곱한 거니까 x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거듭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문자와 문자가, 근데 문자와 문자가 다른데 차수가, 여러분, 문자와 문자는 같은데 차수가 달라요. 그런 경우도 곱하기에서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y를 두 번 곱했고 y를 다섯 번 곱했습니다. 그럼 최종 y를 일곱 번 곱했다라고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나누기는 어떨까요, 여러분? 나누기. 차수가 달라도 나누기. 그럼 분자에 분자에 x의 제곱이 있고요. 분자에 x의 제곱이 있고 분모에 x가 있죠. 그럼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x의 제곱은 x 곱하기 x예요. x 곱하기 x. 분자에 x가 있는 거죠. 그럼 약분을 합니다. 분모 분자를 모두 x로 약분하면 몫이 일이 되죠. 남는 건 그냥 x만 남네요.
차수가 다른, 차수가 다른 경우에도 의미를 갖는다라는 거죠. 의미를 갖는다. 그러니까 차수가 같은 경우는 물론이고 달라도, 또 문자가 달라도 숫자와 문자도 모든 경우에 의미를 갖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 이런 경우에 앞에 계수가 있으면요. 계수가 이렇게 삼 엑스 곱하기 이 엑스면요, 이 와이면요. 문자가 다르지만 계수끼리는 어떻습니까? 육 엑스와이가 되는 거죠. 계수끼리는 계산이 된다. 계수끼리는요, 무조건 계산이 된다. 여기 이분의 일이 있고 여기 삼이 있다고 해보세요. 이분의 일과 삼을 곱하게 돼 있다. 그렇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 삼 곱하기 x 곱하기 이 곱하기 y잖아요. 곱하기가 생략된 거죠. 그러니까 곱하기로 나열되어 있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냥 한 덩어리인 거죠. 그래서 원래 곱하기와 나누기로 되어 있는 식을 우리가 단항식이라고 하는 거죠. 항이 하나라고. 그렇죠? 항의 의미는 뭐예요? 곱하기로만 이루어진 식. 나누기도 여러분 역수로 곱하는 거니까 곱하기로만 이루어진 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나누, 나누기만 있어도. 그러니까 단항식의 의미가 곱하기와 나누기로만 이루어져 있는 식인 거예요. 그런데 그 식들을 다시 곱하기와 나누기를 하겠다는 거거든요. 문자의 곱하기 나누기라는 의미는, 그러니까 단항식과 단항식끼리 곱하거나 나눠도 어차피 한 덩어리가 되죠, 여러분. 곱하거나 나누거나의 표현으로 서로 약분되거나 해서 정리가 돼서 다 항이 하나인, 항이 뭡니까? 곱하기나 나누기로만 표현되어 있는 하나의 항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의 항이 된다. 그러니까 결국 곱하기 나누기는요, 그냥 단항식인 겁니다. 어차피 단항식인 거예요. 계산 결과도 단항식이다. 자, 정리하면 곱하기 나누기는요, 더하기 빼기에 비해서 문자와 차수가 달라도 의미를 갖는다라는 거고요. 문자 앞에 있는 계수는 무조건 계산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표현을 왜 썼냐면 동류항의 계수를 플러스 마이너스 한다 그랬죠? 더하기나 빼기에는. 동류항이 아니면요, 계수끼리 계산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다. 외우란 얘기가 아니라 이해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이런 측면에서 설명드리는 겁니다. 곱하기와 나누기는요, 문자가 다르든 차수가 다르든 상관없이 계수는 그냥 계산되어지는 거죠. 왜? 그냥 단항식이니까요. 그냥 한 덩어리니까. 한 덩어리다. 계수는 무조건 계산되어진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특별히 여러분, 문자가 같은 경우 있죠. 차수는 달라도 좋습니다. 문자가 같은 경우에 곱하기 나누기를 조금 빠르게 계산하기 위해서 공식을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지수법칙입니다. 지수법칙 빨간색으로 쓰는 이유가 중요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별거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건 다음 시간에 간단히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단항식을, 단항식을 이제 더하기 빼기 하는 순간 바로 다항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항식과 단항식의 사칙연산, 그 다음에 다항식과 다항식의 사칙연산을 이제 좀 정리해서 설명드리면 되는데, 그 이전에 문자가 있는 식들을 어려워하는 이유가 문자가 어려워서도 있지만 사실은 문자 앞에 있는 계수들의 계산, 즉 그 계수들, 여러분 계수를 계산하는 거죠. 더하기 빼기는 동류항을 찾아서 더하기 빼기 하는 겁니다. 계수들끼리. 곱하기 나누기는요, 동류항이란 개념이 없어요. 어차피 다 하나의 항입니다. 한 덩어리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 문자 앞에 있는 계수를 곱하기 나누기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계수라는 것은 숫자죠, 숫자. 수예요, 수. 또 문자가 없는 것은 우리가 그 항을 상수항이라고 하거든요. 그 결국 더하기 빼기나 곱하기 나누기에 계수, 상수항의 사칙연산이 핵심인 거죠. 그런데 이거는, 이거는 문자 계산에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유리수의 사칙연산에서 공부가 되어졌어야 된다. 유리수의 사칙연산이 기초가 튼튼하셔야 문자가 더 추가된 계산에서도 잘하실 수 있다. 혹시 이쪽 부분이 유리수의 사칙연산이 부족한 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부, 그 분수 계산, 분수의 사칙연산, 분수의 사칙연산, 또 음수 있죠? 음수의 사칙연산, 요 부분이 약하신 분들은 요 부분을 빨리 해결하셔야 요 부분을 잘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단항식과 다항식, 다항식끼리의 사칙연산에 대한 얘기를 간단히 드려보겠습니다.
어, 다항식하고 단항식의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다항식이라는 건 간단한 다항식을 써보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 엑스 마이너스 삼. 그리고 단항식은요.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일 학년 때는 곱하기 나누기 할 때 우리가 수를, 수를 이렇게 수를 단항식 곱하기, 단항식 곱하기 다항식에서 단항식은 수가 곱해지는 이런 케이스는 공부를 했었죠. 그죠? 그리고 다항, 다항식과 단항식의 여러분 더하기 빼기는요. 더하기 빼기는 특별한 게 없습니다. 더한다. 예를 들어 수를 더한다거나 문자를 더한다라고 했을 때 그냥 동류항끼리, 동류항끼리 계산하시면 돼요. 요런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과 사를 더하면 되는 거고, 요런 경우에는 x, 이엑스와 x를 더해서 정리하시면 되는 거죠. 특별한 게 없다. 더하기 빼기에선 특별한 게 없다. 곱하기 나누기는요. 우선 곱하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우리 복습하는 겁니다. 일 학년 거. 이 전체를 네 배 하라는 얘기니까 이 엑스도 네 배 하고 마이너스 삼도 네 배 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서 팔 엑스 마이너스 십이라고 쓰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중학, 중학교가 아니라 이 학년에 와서, 이 학년에 와서 추가적으로 한 것이 뭐냐면, 추가적으로 배우는 건 문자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기 문자가. 그런데 문자가 들어와도 특별한 게 없죠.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을 전체에 엑스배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엑스도 엑스배 하고 엑스배 합니다. 이 엑스를 마이너스 삼도 엑스배 하고 특별한 게 없어요, 여러분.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라고 쓸 수 있다는 거죠. 나누기는요, 나누기는요, 이렇게 그냥 분수꼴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렇죠? 이 부분을 더 새롭게 표현하는 방법은 우리가 고일에 일 학년 때 배우거든요. 실제로 x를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보는 겁니다. 이 개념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누기에서 앞뒤를 바꿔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이렇게 된 식은 어떻게 하느냐?
어, 이 전체를 x로 나누는 거니까 얘도 x로 나누고 얘도 x로 나눕니다. 이 엑스 나누기 x 마이너스 삼 나누기 x. 그럼 이게 이렇게 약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다른 표현이 가능해서 한번 풀어봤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 정도까지는 알고 계시는 게 맞는 거죠. 자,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 나눗셈. 그 다음에 다항식과 이제 다항식의 사칙연산인데 더하기 빼기는요 역시 특별한 게 없어요. 그런데 중학교 이 학년 때 와서 특별히 배우는 게 이 차식끼리의 덧셈 뺄셈. 이 차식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이런 걸 이 차식이라고 하죠, 여러분. 그리고 이 차식 하나 더 적어볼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뭐 마이너스 사. 이 두 식의, 두 식의 덧셈 뺄셈 더하면요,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되는 거죠. 이 전 시간에 제가 푸는 방법은 설명드렸으니까 빼기는요, 이 식에서 이 식을 뺀다라고 할 때 이렇게만 쓰시면 안 되고 이 식 전체를 빼는 거니까 괄호를 쳐서 정리해서 앞에 있는 식은 그대로 쓰되 뒤에 식은 전체를 빼는 거니까 얘도 빠지고 마이너스 삼 엑스도 빠지고 빼야 되니까 플러스 삼 엑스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사도 빼야 된다. 그래서 플러스 사가 된다. 요걸 정리하시면 되는 거죠. 이게 다항식과 다항식의 덧셈 뺄셈인데 특별히 이런 식을 우리가 이 차식이라고 하잖아요. 이 차식. 그래서 이 차식의 덧셈 뺄셈이라고 따로 배우는데 큰 의미는 없다. 그냥 식의 이름을 다른 측면에서 붙였을 뿐입니다. 다항식이기도 하고 이 차식이기도 하다라는 얘기예요. 이 차식이라는 얘기는 뭐냐? 미지수의 차수가 여러분 차수, 차수 일 차, 상수항은 영 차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식에서의 미지수의 차수가 가장 큰 항을 따라서 우리가 그 차수의 이름을 붙입니다. 차수의 이름을 붙여서 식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이 차식이다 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삼 엑스 플러스 오라고 쓰면 그냥 이게 일 차식인 것이고, 그래서 이 차식의 덧셈 뺄셈은 특별한 얘기가 아니다. 그래서 다항식의 덧셈 뺄셈도 동류항끼리 정리하면 되는 거니까 특별한 건 없습니다. 문제는 다항식과 다항식을 곱하거나 나눌 때 얘기인데요. 예를 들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과 x 플러스 이라는 두 식을 곱한다. 이것은 개념은, 이 개념은 우리가 개정, 개정 수학 전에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었는데 이게 중삼으로 넘어갔죠. 그리고 두 식의 나눗셈을 표현하는, 풀어보는 방법은 고등학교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일 학년 때 배운다라는 겁니다. 실지 나눠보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 힌트를 드리자면 제가 중등 수학 개념 시간에는 올려드릴 계획입니다. 자, 요거는 고등학교 때 배운다. 왜 이런 설명을 드리냐면 어디까지 뭘 하는지 감을 잡으시라고. 그래야 지금 하고 계신 공부를 명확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요. 자, 이거는요, 힌트를 좀 드리면 어, 이걸 계산하는 방법은 우리가 어, 초등학교 때 곱셈 세로셈 있죠. 십이 곱하기 삼십사. 이미 알던 개념이에요. 무슨 얘기냐? 십이 곱하기 삼십사를 우리가 어떻게 계산했었냐면 십이, 삼십사 곱하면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잖아요. 그리고 밑에 이렇게 적죠? 그쵸? 그럼 계산 방법이 뭐냐? 십이 곱하기 삼십사를 십 더하기 이 곱하기 삼십 더하기 사로 분류해 놓고, 여러분 항이 두 개죠. 항이 두 개죠. 항이 두 개입니다. 항이 두 개입니다. 어떻게 계산한 거예요? 이미 우리가 곱하기에 세로셈 할 때 알고 있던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십 곱하기 삼십 더하기 이렇게 곱했고 이렇게 곱했죠. 사 곱하기 십, 십 곱하기 사라고 써볼까요? 십 곱하기 사 더하기 이 곱하기 삼십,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 해서 계산했었었죠. 초등학교 때 그 개념으로 그냥 이렇게 하나씩 곱해서 나열하면 되는 거죠. 그걸 우리가 전개한다라고 표현해요. 전개, 전개, 펼쳐놓는다 이런 말이에요. 전개한다. 분배법칙 개념인데, 분배법칙. 분배법칙도 사실은 이게 개념이 아니죠. 그냥 당연히 이렇게 하는 거에 이름을 붙인 것 뿐이죠. 개념이 아니다. 이걸 여러분 전체로 하나를 보면 이 전체가 이 x에 곱해지고 이 전체가 이에 곱해지고 뭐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사실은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개념으로 푼다, 이런 거 하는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통틀어서 하는 문자가 있는 식의 사칙연산이 우리가 못할 정도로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 아니다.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시고 지금 배우는 거에 충실하게 그 개념을 잘 이해하려고 노력하시고, 혹시 중학교 일 학년 또는 초등학교 분수 계산 특히 이런 부분이 약하신 분들은 잘 정리해서 지금, 지금 해결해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많은 문제를 푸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부족한 부분을 채우시는 게 훨씬 중요한 시기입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